오늘 공동 주최를 맡아주신 더불어민주당 김주영 의원님의 축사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금방 소개받은 더불어민주당 기후에너지 환경노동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김주영입니다. 네, 오늘 노동이사대 여러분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 말씀드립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공공부분에서 오랫동안 함께 했었고 또 공대위 투쟁도 함께 했던 그런 기억들이 생생합니다. 아마 제가 가장 오랫동안 노동조합에서 머물렀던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대한 애정도 각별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나종엽 회장님, 노기호 회장님 이 공동으로 지금 통합을 하겠다고 이 자리를 열었는데 정말 여러분들께 제가 응원과 격려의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저는 공기업의 노조를 오랫동안 몸담으면서 이 노동이사제가 사실은 저의 숙원 사업이기도 했었습니다. 그게 이루어질 기회가 지난 대선이었죠. 실제 저는 기획재정위원회에서 안건조정위원장까지 맡아서 그 법을 바꿔냈습니다마는 이미 이제 서울시에서 했던 서울 모델이 있었고, 저는 우리 한국형 모델을 찾기 위해서 했었는데, 저는 표면적으로 이런 역할을 했다면은 진짜 뒤에서 숨은 역할을 했던 분이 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그분이 우리 한국노총의 김동명 위원장입니다. 그 당시에 양당 대통령 후보를 압박을 해서 이 법을 관철할 수 있도록 큰 역할을 해준 분이 바로 김동명 위원장인데, 여러분들 김동명 위원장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러 사람들의 힘이 모여져서 노동이사제가 공공기관에도 도입이 되고 이제 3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역사적인 이런 통합을 또 앞두고 있고, 저는 그 당시에도 기자들하고도 이 노동이사제가 정말 잘 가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었고, 지난번 우리 김유선 이사장님이 주관하는 그 교육에 가서도 제가 특강을 하면서 여러 가지 우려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금방 노기호 우리 지금 회장님이신가요? 예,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그 계엄의 국무위원의 역할, 이거와 마찬가지로 과연 우리 노동이사님들이 그런 역할들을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좀 생각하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더 간절하게 이 노동이사제를 원했던 것은 MB정부 때 석유공사, 광물자원공사 부실화되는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광물자원공사는 아예 이름조차 없어져 버렸고, 석유공사는 그 알짜공기업이었던 그 기관이 자기 사옥을 팔아서 그게 새들어 사는 이런 웃지 못할 일이 있었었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적어도 한 사람이 의결권을 행사해봤자 큰 의미는 없지만은 그래도 속기록에라도 남아 있어야 적어도 나중에 이 문제를 책임을 물을 때 분명히 근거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때 석유공사의 책임자는 차장 한 명이 그냥 가벼운 징계를 받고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베스트 날 얼마나 사실은 무모한 투자를 했었고 그게 부실화가 됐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공부 많이 해서 잘못된 점을 지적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적어도 의견으로 명확하게 문서에 남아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는 노동조합 내에 담합 구조를 만드는 이런 부분들도 저는 해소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노사와 담합하는 구조, 제가 노노 간에 담합하는 구조는 서로 밀어주고 또 다른 역할을 하고 이런 걸 나눠먹게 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런 폐해들을 막고 정말 올바른 의지를 가진 사람이 의지를 갖고 노동이사에 돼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3년이 됐는데 이제 한번 돌이켜보고 평가해야 될 시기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취지대로 노동이사가 정말 그 기업에 가장 잘 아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공부도 좀 많이 하시고, 또 이 지금 조직이 통합된다면은 앞으로 교육 사업도 좀 많이 해서 노동이사들의 정말 그 소양들이 높아져서 누가 말을 하더라도 아, 거기에는 노동이사한테 물어보면은 답이다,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정말 쭉쭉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침부터 쓴소리를 했는데 듣기 싫었겠지만은 여러분들의 선배가 하는, 그리고 노동이사제를 관철시켰던 사람으로서 하는 이야기라고 듣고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는 많지만은 다른 교육이나 이런 장소가 되면 편하게 좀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네.